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짜잔! 이렇게 생긴 큰 돛단배인데요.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색종이 두 장으로 접을 건데요. 이거는 종이를 색종이로 한 거고 이거는 풀로 똑같이 붙인 건데요. 먼저 돛 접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돛은 이걸로 접는 게 흰색으로 접을 거예요. 오늘 가, 준비물은 가위, 풀! 알겠습니까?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하고 싶은 색깔이 아래로 가도록 해서 저번에 미니 돛단배 접, 접, 접는 방법 알죠? 먼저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어가지고 접어가지고 방석접기 해주세요. 다음에 뒤집어서 또 방석접기 해주세요. 이런 말은 신경 쓰지 마세요. 현수 엄마를 따라하네요. 저 목소리 빼고 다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런 다음 가위 이 중에 하나는 이렇게 접고 두 군데 또 합쳐서 이렇게 총 세 군데를 접었다가 펴주세요. 이때 하나 한쪽만 가위로 만큼 아까 접은 선까지 접, 잘라주세요. 자, 두꺼우니까 잘 잘라야 해요. 이제 가위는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접었던 선, 현살까지 나머지 두 군데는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아까 자른 부분까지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러면 노대 붙일 자리도 있고 이렇게 만들 수도 있어요. 이렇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안 보여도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돛이 완성되었고요. 자, 이제 몸통 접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몸통에 풀 필요하고요.
자, 하고 싶은 색깔이 아무거, 이거는 이 바깥쪽에 나오고 싶은 색깔이 아래로 가도록 해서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음, 음. 크니까 방석접기에다가 어, 대문접기에다가 피고 반대로도 접었다가 이런 소리 신경 쓰세요. 세워주세요. 그러면 너 생각이 짜다 진짜. 자, 그 다음에 처음 접었던 거를 이렇게 해서 옆에 있는 거를 동시에 해가지고 이렇게 올린 다음 이, 여기도 이외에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됐죠? 이제 이거를 한쪽으로, 한쪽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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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접어주면 토네이도 모양으로 됐죠? 이제 풀로, 음, 여기 접히, 어, 더 안으로 돼 있는 곳에 풀로 칠해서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세요. 자, 그러면 통통한 사각형이 됩니다. 자, 이게 원래 대반함이면 저희가 못 접죠. 원래 배까지는 아니지만 이게 미니 돛단배보다 커요. 자, 이제 이 도구 앞줄을 시작해볼 건데요. 도체 이만한 곳 있죠? 이만한 곳에 풀칠한 다음에 자기가 어디에가 가운데일까 생각을 해주, 생각을 한 다음에 저는 이렇게 했으니까 또 똑같이 이렇게 접어, 이렇게 한 다음에 정확하게 해 눌러주세요. 정확하진 않아도 돼요. 자, 이렇게 하면 짜잔! 이렇게 해서 돛단배, 큰 돛단배가 완성되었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